담당자께서 전화를
손빈한테 알아봐야 되는데 손빈 서구보건소장, 서구보건소장, 예, 그때 담당이었어요.
선민?
서광병원 백혈병 치료 담당.
이름, 의사 이름이 선빈이에요?
손자 빈자인데, 예, 예.
손빈? 얘가 서구 보건소장이에요?
하다가 그때 서구보건소장 하다가 그만뒀죠. 그때 백혈병 치료할 때 등록을 이분이 안 하셨어요.
요거는 이 전문 이렇게 뭐랄까요, 진단을 내려서 치료하는 부분에 대해서까지는 보건소가 뭐라 할 수는 없긴 한데, 일단은 지금 요지는 우리 신창사랑병원 건 때문에 전화를 주신 거는 맞으시죠?
예.
네, 제가 요거는 한번 물어볼게요. 저도 신창
누구한테 물어보세요? 신창?
정신건강팀이라고 있어요. 저희 이렇게 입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뭐 이제 뭐죠, 퇴원 뭐 심사나 뭐 그런 거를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담당하는 곳이 있어서 뭐 이번에 심사 명단에 들어가 있는지는 저도 물어봐야 알 것 같네요, 선생님.
음, 음,
네, 이제 선생님께서 보건소에서 전화는 왔다고는 하지만 다른 내용은 서로 다른 내용으로 이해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이게 그거는 저희도 물어보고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입원 그 상당히 다른 입원 관련해서 지금 의식이 있기는 있어도 거의 지금 판단력이 좀 떨어져 있고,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된다.
네.
다음 주에나 전화 주시라고 그러더라고, 선생님이.
누가 그런,
간호사실께서.
아, 신창사랑병원 간호사세요?
예, 예. 그게 대화가 안 되니까 지금 누워만 거의 있고 밥도 거의 안 먹고 링게로는 어쩌다 한 번씩 이제 아주 심할 때 한 번씩 놔주고 그런 상황이래요.
의식 하고.
그래서 구역질 나고 그런 게 그러면 시디신 거를 집에서도 시디신 거를 많이 줬어요. 그 요플레에다가 바나나를 잘라서 주면 먹더라고요. 그럼 그거는 좋아하더라고. 부드럽고 그게 씹는 걸 잘 못하니까. 그래서 부드러운 거를 그 애가 이제 먹으니까 그럼 그거 가져오세요 그랬어요. 간호사님이. 그래갖고 지금 곧 가려고요 지금.
아, 오늘 가세요?
예, 예.
아, 그러면은
가서 입퇴원 그것도 이제 받아갖고 오고 추석.
한번 그거 뭐 백혈병 뭐 그런 부분은 병원에서 한번 선생님이 직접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좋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과거에 어떻게 어떤 일이 있었다고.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전화를 주셨던 이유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말씀은 전달 드려볼게요.
아, 감사해요. 선생님.
저랑 전화가 연결이 되셔갖고 저한테 말씀을 주신 거잖아요.
예.
이게 제가 그 부분은 이제 뭐 큰 도움이 되지는 않을 수는 있지만 말씀은 전달 드려볼게요, 선생님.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해주신 거잖아요.
감사해요. 예, 선생님 성함 어떻게 돼요?
아, 저는 저 김수정이고 저희 감염병 관리과 김수정이.
고맙습니다. 오, 이름 이쁘시다. 감사해요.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요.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laughs> 아닙니다. 일단은 따님 치료 잘 받고 계시라 하시고 제가 이야기는 한번 전달 드리면서 물어봐 볼게요.
예, 은혜로우네요. 예, 예, 예. 감사해요. 네.
우리 어머니시죠?
네.
정윤지님 어머니요.
네, 네, 복 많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네.
아, 일단은 아니야, <laughs> 어머니 많이 놀라셨는가 보네.
수고하세요. 예, 예.
일단 이거 끊으면 바로 물어봐 볼게요.
예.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해요. 예.